안녕하세요. 틀깨기 수학입니다. 자, 도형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삼월 교육청 문제이고요. 자, 해설 보기 전에 반드시 먼저 문제를 풀어, 풀어 보도록 하십시오. 자, 도형의 특성상 보조선 하나가 굉장히 어, 중요한 열쇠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냥 풀이 없이 해설을 보는 건 의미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자, 문제 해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주어진 조건을 모두 그림에 표시해 봅니다. 에이비의 길이 두 배가 비씨가 되죠. 자, 그러면 에이비의 길이를 자, K라고 놓으면 비씨의 길이는 이케이가 되겠죠. 자, 다시 코사인 각 에이비씨입니다. 그럼 에이비씨 요 각도를 자, 세타로 두겠습니다. 세타로 두면 자, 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팔분의 오가 되는 거죠. 자, 그럼 다시 또 자, 삼각형 피에이씨 넓이가 최대가 되는 점을 Q라고 했습니다. 그럼 점 Q점의 위치를 잡아봐야겠죠. 자, 뭐 중학교 때 배웠던 도형의 성질을 잠깐 써보면요. 자, 이 원이 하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렇게 현을 하나 그어주면요. 자, 이 삼각형 넓이가 최대가 되는 순간을 물어보고 있는 거죠. 자, 그럼 당연히 자, 밑변의 길이는 지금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넓이가 최대가 나오기 위해서는 당연히 높이가 최대가 되는 순간이죠. 자, 그럼 높이가 최대가 되기 위해서는요. 당연히 그러면 자, 밑변에 수직 이등분선 하나 그려주고요. 수직 이등분선을 자, 이렇게 잡아줬을 때 자, 여기 가장 넓이가 최대가 나오겠죠. 자, 그러면 자, 요 상태가 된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이렇게 수직이 되고요. 자, 이거 표시하면 이렇게 수직되고 이런 모양이 되겠죠. 자, 그럼 이제 우리가 다시 이 그림에서 자, 수직 이등분선 하나 그어주면요. 자, 그러면 이쯤을 중점을 자, 이쯤 잡아주고 이렇게 자, 수직을 하나 그려줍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연결했을 때 자, 그러면 자, 여기서 이제 요 점이 바로 이제 문제, 문제에서 말하는 점 Q점이 되겠죠. 자, 그리고 다시 자, 요것도 길이가 이제 같아지겠죠. 자, 수직 이등분 한다는 것도 알 수 있죠. 자, 그럼 다시 이제 여기서 자, 큐에이가 육 루트 십입니다. 자, 큐에이가 자, 요 길이가 육 루트 십이 되는 거죠. 자, 육 루트 십이 되고 자, 큐씨도 육 루트 자, 십이 됩니다. 자, 그리고 다시 이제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던 것이죠. 자, 원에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이 있을 때, 자, 요 사각형에서 자, 마주보는 자, 대 내각의 합은 백팔십 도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를 세타 놨기 때문에 요 각도는 자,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되겠죠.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여기서 이제 요 에이씨의 길이를 이제 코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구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자, 일단 요 왼쪽에 있는 삼각형을 가지고 만들면요. 자, 에이씨의 자, 제곱은 자, 요거 제곱해주면 삼백육십이죠. 삼백육십이 되고 자, 다시 여기도 제곱하면 삼백육십입니다.
자, 마이너스 이 곱하기 다시 둘 곱해주면요. 자, 삼백육십이죠. 자, 삼백육십이 되고, 자, 코사인 파이 빼기 세타죠. 자, 코사인, 자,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되죠. 자, 다시 또 여기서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보면요. 에이비씨를 가지고 만들어 버리면 K의 제곱, 자, 에이씨는 지금 공통, 공통 현이 되기 때문에, 자, K의 제곱 더하기 다시 요건 사 케이의 자, 제곱이 되죠. 자, 그리고 마이너스, 자, 이 케이 제곱이니까 사 케이 제곱 되죠. 사 케이의 제곱, 자, 코사인 세타 되죠. 자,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다시 이제 여기서 중간 계산 좀 해주면요. 자, 코사인 파이 빼기 세타는, 자, 이건 당연히 코사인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되는 거죠. 자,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는 다시 팔분의 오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건 팔분의 오가 되죠. 이제 다시 한번 여기 정리해주면요. 자, 칠백이십이 되고 다시 마이너스 이 곱하기, 자, 삼백육십 다시 팔분의 오가 되고요. 자, 다시 여기서는 오 케이의 자, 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사 케이의 제곱, 자, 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팔분의니까 이건 플러스 팔분의 오가 되겠죠. 자, 그럼 이제 자, 산수 계산 해주면요. 자, 이건 이제 사가 되고 다시 여기는 자, 이거 구십이 되죠. 그래서 오, 구, 사십오 되니까 칠백이십에서 사백오십을 빼줍니다. 자, 그러면 이백칠십 되죠. 자, 이백칠십이 되고요. 자, 이쪽에서는 이제 자, 이렇게 계산하면 자, 이분의 오가 되니까 이분의 십. 자, 그럼 이분의 십오가 되죠. 자, 그래서 이분의 십오 케이의 제곱이 됩니다. 자, 다시 이제 계산해주면, 자, 이거 k의 제곱이, 자, k 제곱이 어, 삼십육이 나오죠. 삼십육이 나오니까, 자, k 값은 육, 자, k 값은 육이 되겠죠. 자, 그래서 k가 육이라는 걸 우리가 잡아냈고요. 자, 다시 물어보는 게 삼각형 씨디비에서의 외접원 반지름입니다. 자, 삼각형 씨디비가, 자, 삼각형 씨디비가 지금, 자, 이, 이 삼각형을 말하고 있는 거죠. 자, 요 삼각형에서 요 삼각형이 외접원의 반지름이니까, 자, 그럼 다시 이제 사인 법칙을 써야겠죠. 외접원 반지름을 물어보기 때문에. 자, 그러면 외접원 반지름, 자, 여기 각도를 그래서 가르쳐 준 거죠. 자, 요 각도가 지금 삼분의 이 파이입니다. 자, 그래서 사인 삼분의 이 파이분의 자, 이 케이가 되고, 자, 요 값이 이제 우리가 구하려는 자, 이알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는 지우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는 지워지고요. 자, k 값은 육이 되고, 자, 사인, 자, 사인, 사인 삼분의 이 파이는 사인 삼분의 파이 이분의 루트 삼하고 같죠. 이분의 루트 삼하고 같습니다. 자, 그래서 위아래 이를 곱해주면, 자, 루트 삼분의 자, 십이가 되고요. 다시 이거, 자, 루트 삼을 곱해주면, 자, 삼, 사니까 사 루트, 자, 삼이, 자, 정답이 됩니다.